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걸까? 비결은 주절주절 이어지는 서사에 불과했던 자기 대화를 단언으로 바꾸는 것이다. 단언은 늘 소음을 모조리 제거하고 지금 당장 여기서 내가 가진 힘을 천명하는 일이다. 우리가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는 이렇게 할 거야 혹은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이다. 해야 돼, 해보지 뭐는 말할 것도 없다. 그런 말을 할 때 우리는 이미 무의식적으로 그 일이 언제 일어날지를 규정하는데 그 언제란 분명 지금은 아니다. 우리가 새해의 다짐을 그토록 자주 포기하는 이유는 앞으로 할 일, 즉 나중을 뜻하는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이다. 새해 다짐 중에는 앞으로 이건 안 할 거야 로 끝나는 말이 너무 많다. 처음 결심했을 때는 열의에 가득하겠지만 현실이 주먹을 휘둘러 오는 불가피한 순간을 맞으면 힘이 쭉 빠지고 만다. 당신이 그만둔 행동 때문에 삶에는 거대한 구멍이 뚫리고 당신은 그 구멍 안에 홀로 서 있게 된다. 바로 그럴 때에 내면의 대화가 폭주한다. 살을 빼겠다고 다짐했는데 피자가 먹고 싶어 죽겠다면, 저축을 하기로 다짐했는데 너무너무 갖고 싶은 옷이 갑자기 세일을 한다면, 열정은 사그라지고 옛날 사고 패턴이 다시 재현되려고 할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? 그만둔 것 대신에 무슨 행동을 해야 할까? 단언 형태의 자기 대화란 지금 당장 여기서 내가 이 순간의 주인임을 천명하는 것이다. 나는 뭐뭐이다. 나는 뭐뭐를 환영한다. 나는 뭐뭐를 받아들인다. 나는 뭐뭐라고 단언한다. 라고 말하라. 할 거야, 될 거야 라는 식의 서사보다는 이게 더 강력한 명령의 언어를 사용하는 방법이다. 현재형의 단언적 언어를 사용하면 생리학적, 심리학적으로 강력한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당장 아주 실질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. 게리 비숍 저 시작의 기술 중.